저는 경기 침체다 이렇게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고, 연준이 인위적으로 이렇게 만들었다는 것까지 모두 내용이 내포된 기자회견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이 뒤에가 중요한데, 이 부분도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. 연준이 인위적으로 만든 경기 침체의 부분에 관해서 계속적으로 연준의 그 스탠스를 고집해 갈 수 있을 것이냐, 그럴 수 없다고 보고 있고요. 올해 뭐 금리 인하가 없다 이런 표현을 하는데, 제가 봤을 때는 연말쯤 금리 인하가 있을 수 있다고 좀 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경기 침체의 가장 깊은 시그널과 증시의 바닥 시그널은 좀 다르다. 증시의 바닥 시그널은 1월부터 3월일 정도를 예측하고 있고, 경기 침체의 바닥 시그널은 2분기에서 3분기를 보고 있다. 여러분께 이런 말씀 드렸고, 주식은 이제 6개월 선반영이니까 저는 뭐 빠르면 5월, 6월부터 좀 좋아지고 수익 구간에 들어가는 것이, 늦으면 7, 8월에는 본격적으로 다 빨간불에 들어올 것이다. 주식이 이제 선반영이니까 지금 좋아지는 것은 1월부터 3월까지 등락 과정이 있을 수 있다 봤는데, FOMC랑 지금부터 좋아지는 조금 제가 생각해보는 빠르게 바닥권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다. 주식은 이때 이제 사람들을 좀 모아야 되는데, 이제 중요한 건 솔직히 이제 회원 모집 할 때 버티기 하고 있는 사람들은 거의 없고요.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제 손절을 해가지고 다시 이제 복구를 하러 오느냐, 이 부분이 문제인데, 손절을 해가지고 진행을 하면 쉽지는 않죠. 안 되는 것과 되는 것들을 명확하게 구분하기가 좀 힘든 부분이 있어서, 지금까지 어떤 그 연준의 스탠스와 연준이 왜 이렇게 경기 침체를 만들었는지, 과연 경기 침체 주인공은 누구였는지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려봤고요. 네, 지금 뭐 국내는 뭐 끝났어요. 네. 일단 그 중소기업 그 소상공인 지원을 코로나 때 한번 했었는데, 중소기업 그 지원 대출들이 굉장히 빡빡해졌습니다. 왜냐면 가계대출을 많이 하게 되면 같이 중소기업 대출까지 할 여력이 없어요. 네, 지금 이러면은 뭐 정확한 것 같고요. 저는 완벽하게 국내 시장도 경기 둔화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고, 뭐 지금 돈 벌 때는 여러분 주식시장밖에 없어요. 그건 답은 정해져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말씀하셨지만 그 미국에서 인위적으로 만든 게 맞습니다. 근데 이제 미국으로 이 여파가 돌아갈 텐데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럴 리가 없죠. 네. 돌아가는 게 원래 맞는데 그 여파가 미국으로 돌아가지 않죠. 왜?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돈을 거기서 다 뽑아 먹었어요. 네. 결국은 우크라이나는 미국의 속국이 될 겁니다. 네, 그 빚을 아유 뭐 미국이 땅 파서 그 비싼 무기들을 <laughs> 공짜로 줬겠습니까? 전혀 아닙니다. 네, 다 부채로 잡혀놨을 거고, 미국 그 우크라이나가 세계 3대 곡창지대잖아요. 네. 뭐 엄청나게 자원을 이렇게 변화시켜가지고 가져올 거예요. 네. 그러니까 항상 미국은 이 부메랑 같은 것들, 경제 위기의 어떤 타켓을 전쟁으로 해결했습니다. 네. 뭐 이라크 전부터 시작해가지고 예전에 좀 돌아가면 걸프 전부터 시작해서 항상 그래왔어요. 네. 최근에는 그 어디죠? 아프가니스탄. 네. 뭐 항상 전쟁으로, 방산으로 해결해요. 가장 실패한 이제 그 전쟁이 어디냐? 여러분들 아시는 베트남 전쟁. 그 실패를 하다 보니까 네, 뭐가 터졌냐? 중동에 원유 파동이 왔을 때 데미지가 팍 온 거예요. 네. 돈을 거기에 너무 많이 쏟아부었는데 못 해냈죠. <laughs> 해내질 못했어요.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유일하게 공산국가로 미국이 전력 투자를 했는데 남은 나라죠. 네. 네, 그렇죠. 그렇게 중국이 또 좀 컸습니다. 맞습니다. 미국이 실패를 해가지고 원유 파동 때 이제 이라크하고 이란하고 전쟁했었는데 줄 잘못 세운 나라들 이제 어디다 줄 서냐 막 이러면서 이제 원유 파동이 터졌죠. 그때 뭐 미국은 뭐 굉장히 힘들었었습니다. 네. 자, 그런 얘기가 있었고, 여러분들이 이제 느끼시지만 경기 침체는 맞습니다. 근데 이제 주식시장이 왜 반등하냐? 말씀드렸듯이 증시 바닥에 대한 시그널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